홀리와 함께하는 브이알 교통안전. 두기, 케빈, 여기서 공놀이를 하는 건 위험해. 교통안전 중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교통표지판에 대해 알아볼까? 교통표지판은 사람들과 자동차가 사고 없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도록 만든 표지이며 누구나 반드시 지켜야 하는 교통 약속이야. 그럼 여기서 교통표지판을 어떻게 보는지 알아볼까? 교통표지판은 색깔과 그림만 구분하면 돼. 파란색 표지판은 이렇게 하세요 등의 지시, 허락을 뜻해. 그리고 여기 노란색은 주의, 경고, 조심하라는 뜻이야. 마지막으로 빨간색은 금지를 뜻하고 있어.